내가 미쳤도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정확히 확인한 후에 변해가는 내 모습을 보고 형제들은 걱정했고 동생은 나에게 지나치게 미치면 오히려 문제가 된다는 식으로 과유불급을 주문했다. 당연히 이해는 한다. 그동안 사이비 집단, 이단 교회 집단에 들어가서 집과 논 등을 팔아갖다 바치는 일로 인해 가정이 파탄이 난 사례들의 학습 효과 때문이리라. 그러나 예수님 복음을 잘 모르는 형제들에게 눈앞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과 그 엄청난 영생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표현할 수가 없었던 것도 한몫했을 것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영원한 하나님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추종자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아첨꾼인 부름에 더둘로로부터 고발당한다. 당시 로마의 유대 파견 총독 베스도는 크게 소리쳐 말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사도행전 26장 24절에서 25절. 다시 말하면 바울은 베스도를 향하여 이렇게 외친다.
베스도, 네가 세상에 미쳤지 내가 미친 것이 아니야. 권력과 돈과 부귀영화에 미친 네가 제대로 미친 것이야.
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이다. 세상은 온갖 것에 미쳐있다. 모두가 돈에 미쳐있고 취미생활과 의식주 해결에 빠져있다. 또 어떤 부류는 오직 술과 도박, 음란에 미쳐있다. 한마디로 우상숭배에 빠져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고 사탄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허망한 것에 미쳐있는 것이 우상숭배이다. 성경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미친 사람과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 요셉, 다니엘과 세 친구와 많은 선지자 모두 하나님에게 정확히 미쳐 있었다. 한눈 팔다 돌아온 다윗도 제대로 주님에게 미쳤고 사도 베드로 등 12제자 그리고 바울도 제대로 예수님에게 정확히 미쳤고 제대로 순교했다. 대한민국의 자랑이요 영광인 주기철, 손양원 목사 등도 예수님에게 제대로 미쳤다. 그들의 공통점은 신사참배를 한 과유불급의 목사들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거부한 불광불급 대표 믿음의 선진들이다. 예수님에게 미쳤다 함은 자신의 삶에서의 비로소 올바른 길로 들어섰다라는 뜻이다. 한국 최고의 지성 고 이어령 교수는 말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은 여전히 방황이었다라고 말이다. 그럼 왜 미쳐야 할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때문이다. 어떻게 전지전능하신 우주의 창조자 만유의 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나를 사랑하시어 하나님 아들의 목숨까지 버리신다는 것은 나의 60년 상식으로는 도저히 믿어질 수가 없음에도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미치도록 고맙게 여겨지기 때문이다. 그 엄청난 자비 속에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란 고작 미치도록 고마움을 느끼는 눈물이다. 이것이 살아있는 복음이다. 그래서 미친다.
영원한 빚진 자로서 예수님 앞에서 미치지 않고서는 버젓이 이 세상을 살아갈 면목이 없다. 비단 나뿐일까? 그렇지 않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과 부활하시어 승천하신 이후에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진실하고 고귀한 인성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미친 수억 명의 사람이 박해를 받거나 형벌을 받고 숨거나 죽었다. 로마 네로 황제에 미친 기독교인의 탄압은 극에 달했다. 가족들이 보는 가운데 사자에게 잡아먹히는 무서운 장면을 보게 하여 예수님 십자가 복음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했던 사탄의 무서운 역사 속에서 기독교인은 2000여 년을 이어왔다. 일본 제국주의는 주기철 목사에게 우상숭배를 하는 신사참배를 거부한 죄명으로 수년간 감옥에서 엄청난 형벌과 고문과 압박으로 예수님 복음을 끊으려 했다. 그러나 그는 끝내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한때 감옥에서 나왔을 때 마지막으로 장대현 교회에서 5종목의 나의 기원이라는 기도문을 알렸다.
첫째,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지금 죽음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둘째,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번에 받는 고난은 이길 수 있으나 오래 끄는 장기간의 고난은 참기 어렵습니다. 칼로 베고 불로 지지는 형벌이라도 한두 번에 주어진다면 그래도 이길 수 있으나 한 달, 두 달, 1년, 10년 계속되는 고난은 견디기 어렵습니다. 셋째, 노모와 처자와 교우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내게는 80을 넘은 어머님이 계시고 병든 아내가 있고 어린 자식들이 있습니다. 넷째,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여 주옵소서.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우상 때문에 정절을 잃어버리지 못합니다. 다섯째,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오, 주님 예수여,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쓰러질 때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옥중에서나 사형장에서나 내 목숨 끊어질 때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에게 제대로 미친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아주 절박한 기도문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10절 12절. 예수님은 다 아신다. 그리고 회심 이후 예수님과 독대했던 사도 바울은 3층 천에 갔다 온 장본인이다. 그는 누구보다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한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단단히 미쳐라. 충분한 보상이 있다. 감히 세상의 어떤 부귀영화나 명예와 바꿀 수가 없다. 제대로 미쳐야 할 유용하면서 합당한 근거는 수없이 많다. 다음 말씀을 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온갖 박해와 고통을 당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게 여기시는지를 알게 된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 11장 26절.
신학 교수가 예수님에게 미쳐있지 않으면 신학생들은 예수님에게 미치지 못한다. 목사가 예수님에게 미쳐있지 않으면 교인들 역시 예수님에게 미치지 못한다. 제대로 미쳐있는 목사의 설교는 뜨거운 영으로 움직인다. 오직 십자가 복음, 예수 생명을 붙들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목사님들, 지극히 올바른 불광불급이다. 그러나 반대로 미쳐있는 교회와 목사들도 많다. 대형교회를 만들어 연예인과 유명인들에게 간증케 하고 교수, 인문학자들을 초청하여 종교놀이를 하는 배도의 길을 걷는 교회, 대형교회를 자식에게 물려주면서 극히 정상이라고 발뺌하는 추한 목사들, 세상에서 피땀 흘려 벌어 헌금한 돈으로 교회를 호텔처럼 아방궁을 만들어 무덤까지 만드는 가톨릭 성당처럼 담기를 원하는 목사들도 사탄에 미쳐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평안을 주는 분이시다. 복음은 감추고 거짓 평안과 윤리 도덕을 가르치는 목사, 타 종교도 구원이 있으니 그들과 화목하게 지내야 한다는 정신이 나간 목사, 말씀과 기도를 팽개치고 대기업 회장처럼 사교 모임을 좋아하는 목사, 공산주의자들을 때려잡자 멸공을 부르짖는 극우 목사들, 이들이 제대로 사탄에게 미쳐있는 목사들이다. 이들 목사의 특징은 과유불급이다. 따라서 성령은 소멸하였고 말씀과 기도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가룟 유다처럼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영혼들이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빌립보서 3장 8절. 자기 의에 빠져 천방지축으로 날뛰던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성경 말씀에 기록되는 영광의 책을 무려 13권이나 쓸 수 있었다. 그러므로 예수 십자가 사건을 소중히 여기는 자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로마서 14장 18절. 어느 날 대형교회 목사는 외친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에게 완전히 미쳐야 한다. 저는 앞으로 교회에서 세상 복을 비는 대리 목사가 되지 않겠다. 규모와 숫자를 추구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 사건, 부활 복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추구하는 목사가 되겠다.
라고 한다면 사탄 소속 교회 목사들은 그를 향해
내가 미쳤도다.
라고 할 것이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한다. 얼마 전 뜨거운 여름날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역을 다녀왔다. 예수님에게 미쳐 한국인을 사랑한 그들은 제대로 순교한 예수님의 후예들이다. 물론 한국인들의 묘비도 있었다. 말없이 이방 땅에서 돌아가신 이들 역시 정확히 하나님과 예수님에 미친 자들이다. 좋은 직장, 좋은 사업, 좋은 목사직을 고사하고 그들은 조선 반도로 향했다.
그들은 아프리카 수준의 미개한 종족이 사는 조선 땅, 재래식 화장실, 부패한 관료들, 열악함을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수준의 환경을 참아내고 복음을 전하고 학교와 병원을 지었다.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복무하는 자로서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2장 3절. 이들이 예수님에게 제대로 미친 자들이다. 세상은 이들에게 말한다. 내가 미쳤도다. 감사드립니다.